음, 동네 편의점에 왔어요. 왜 왔냐면 포카리 사러. <laughs> 아, 포카리 있네 여기. 참 여기도 보면 라면 종류 엄청 많아요. 이름 귀여운 거. 팝미래. 팝? 팝미. 비행기 타면 그 요거 있더라고요. 옆에서 거기 냄새 맡으면 그렇게 어, 먹고 싶어지던데. 여기서 내는 미고랭. 어, 되게 맵다고 막 하고 있어. 유에프오가 뭐야? 이상한 외계인 맛 같은 건가? 유에프오? 네, 신라면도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신라면. 너구리다, 너구리 한 마리 몰고 가세요. 불닭볶음면도 있는데 저는 불닭볶음면 안 좋아해요. 저만큼 매운 거 잘 못 먹거든요. 이게 뭐야? 한국 라면. 불닭볶음면 아는 거고 삼양라면 아는 거고 다 아는 거거든요. 아이고 대놓고 한국 라면이라 돼 있어. 무슨 맛, 어디서 나온 거야? 한국에서 나온 게 아니네요? 국물 라면. 제가 어떻게 읽을 수 있냐면 한국어로 써 있어갖고 시리즈인가 본데? 비상식량으로 하나 사둘까? 볶음라면 같은 경우에는 어묵이 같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대박. 이거랑 요거 국물라면. 진짜 토핑 이렇게 들어있나? 그럴 리가 없지. <laughs> 버섯 이렇게 들어가면 어떻게 어, 육천이백 루피아가 나와. 이거 한번 사놔야겠어요. 네, 비상식량으로 샀습니다. 귀엽다. 파란색, 분홍색이야. <laughs> 숙소에 주방이 있으니까 조금 먹을거리를 좀 사가볼까 하거든요. 토마토랑 그리고 가지 같은 거, 오이.
Halo guys.
음, hello.
Baca baca halo guys.
<laughs> 가지다.
Gini?
아, 예? 어, 어, berapa harganya?
Yes. Sekilo delapan ribu.
아, 일 킬로그램가 팔천 루피아인 거거든요. 일 킬로그램 너무 많은데. Not, not one kilo. 어, five hundred gram.
Oh, setengah.
아, 예.
Iya, lima ribu.
아, 림, lima ribu. 어, 오백 그램 얼마지?
lima ratus gram. Oke.
오, 예. And
Apa? Tomato ini.
토마토. 아, 토마토. 어, berapa?
Sama. lima belas gram lima ribu.
응? 아, 토마토랑 가지. Onion.
Onion.
어, 이게 어, 만, 오. 이 양파라고요? Onion?
Oke, yes. Onion.
Not garlic? Onion? 아, 저거 저기 있네. 우와, 되게 조그마다. <laughs> 토마토랑 가지랑 만 루피아에 샀어요. 근데 지금 시장이 파는 분위기야. 어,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지금 이 묵고 있는 홈스테이 주인분이랑 가족분들이 교회에 가셔가지고 지금 저 집에 혼자 있어요. 혼자 집에서 저녁 먹으려고 합니다.
라면을 사놔가지고, 네, 비상식량 라면 요걸 샀으니까 요 집에서 끓여 먹으려고 요거랑 같이 곁들여 먹을 고랭안 사왔어요. 이게 하나는 비빔이고 하나는 국물이었거든요. 국물을 먹고 싶다. 라면은 국물이지. 아무튼 근데 이게 맛이 어떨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일반적인 라면처럼 생겼거든요. 뭐 진라면이나 신라면 같은 맛이 아닐까 생각하는데 일반 라면 같을 걸 생각하고 따랑 뭔지 아십니까? 콩나물 오백 그램 조금 넘게 주셨는데 칠천 루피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육백 한 뭐 육백삼십 원? 뭐 이 정도 하는 거죠. 육백이십 원, 삼십 원? 음. 라면을 그냥 끓여 먹을 수 없죠. 파를 넣어 먹을까 했는데 파는 됐고, 예, 콩나물 팍팍 넣어서 먹을 거예요. 이거 뭐 그냥 라면 끓이듯이 하면 되나? 인도네시아 말로 돼 있어서 잘 모르겠지만 사백 씨씨를 넣으라고 돼 있어. 그건 읽을 수 있어요. 어, 물이 잠깐만. 물이 안 나온다. 단수인가? 아, 그래서 물을 받아놓으신 건가? 콩나물을 씻어야 되는데 받아진 물로 씻으면 되는 것 같아요. 어, 콩나물을 많이 넣어. 무른 부분이 있어갖고 이거 좀 다듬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잠깐만, 이게 가만 보니까 콩나물이 아니고 숙주인 것 같거든요? 왜 끝이 이렇게 생겼어? 번역기에선 콩나물이라 그래갖고 제대로 안 보고 샀었거든요. 근데 가만 보니까 콩나물이 아니고 숙주 같아요. 딱 봐도 너무 무른 거. 난 몰랐어. 아까 콩나물 씻었던 그거는 손잡이가 없었고 요, <laughs> 여기다가 라면을 끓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여기서 제일 작아. 물 대충 요렇게 두 컵 넣으면 요 정도면 사백 밀리리터 될 것 같아요. <laughs> 아닌가? <laughs> 집에서 요리할 때 항상 계란컵이 있어야 되는 사람이라 가지고 끓는 물 사백 씨씨에 라면이랑 토핑을 넣어서 삼 분간 끓이래요. 물을 빨리 끓게 하고 싶다? 그러면 안에 이 스프를 같이 넣어야 돼요. 이거 끓는 거 어딨냐? 끓는 게 어딨니? 오이? 끓는 홈이 없네? 뭐야? 끓는, 끓는 그 뾰족한 홈이 있을 줄 알았는데. 어, 물 엄청 금방 끓는다. 일단 넣어. 그리고 라면을, 어? 이거 뭐야? 뭐가 있어? 이거 뭐야? Solid ingredient 이런 게 있어. 이것도 같이 넣는 건가 봐요. 아, 이거 건더기 같은데? 아, 맞네, 건더기. 건더기 좀 많아 보인다. 면을 넣어. 어, 뭐야. 엄청 금방 끓는다. 음. 콩나물이면 좀 더 빨리 넣을 텐데 이건 숙주니까 나중에 이제 거의 아삭하게 넣는 걸로 하고. 젓가락이, 아, 젓가락으로 먹을 생각하는데 젓가락이 없구나. 포크가 있네요. 저는 꼬들한 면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삼 분 안 익힐 거예요. 삼 분 안 익히고 살짝 풀어지는 것 같으면 후추를 왕창 넣었어. 라면이 됐는데 이거를 지금 그대로 여기다 먹으면 식탁에 녹을 것 같거든요.
숙주, 거의 숙주가 반 들어간 한국 라면입니다. 이름이 한국 라면이야. 아, 제가 사실 이거 라면 먹을 생각하고 편의점에서 김치나 단무지 있나 한번 찾아봤거든요. 근데 어, 없더라고요. 아쉬워. 제가 여기서 뭐 당장 뭐 김치를 담글 수도 없고. 음, 라면이다. 국물을 먹고 싶어. 어, 그냥 한국 라면인건데? 완전히? 맵기면 신라면 맵기 같아요. 진라면 순한 맛보다는 매운 것 같고 맛있다. 파를 하나 쫙 다 썰어 넣어도 맛있겠다. 김치가 없는 게 너무 아쉽다. 아, 빨간 김치가 없으니까 아쉽잖아요. 빨간 토마토 먹을 거예요. 이렇게 생긴 토마토 다섯 개 사갖고 오천 루피아. 음, 요걸 반찬 삼아 먹어야겠어. 오, 이제 물 나와요. 이거는 주인집에서 먹은 컵 같은데? Do you know this?
Right, noodle.
Yeah. 한국 라면. It means Korean ramen. You did you eat that?
Oh, yeah, yeah. Yeah, yeah.
Oh, did you eat?
I I ever eat, yeah.
Yeah. Oh, really?
Yeah.
Ah, you saw this, but you don't eat, right?
Yeah, yeah, I think yeah.
아, 지난번에 요거를 맛있게 먹고 요건 아니었죠. 국물 라면이었죠. 그렇고 이것도 먹어보고 싶어갖고 가지고 내려왔어요. 볶음라면에는 뭐다? 숙주나물이다. 숙주나물. 네. 중간에 몇 번 먹었는데도 아직 많이 남았어요. 오늘도 식탁에는 우리 미니아 사장님이 해주신 음식이 있어요. 이거랑 같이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가지도 좀 같이 반찬 삼아 익혀 먹을 거거든요. 살짝만 데쳐서 먹을 거예요. 끓이는 거는 팔도 비빔면, 비빔면 끓이는 거랑 <laughs> 똑같아요. 물 끓이는 데다가 오뎅하고 면을 같이 넣으래요. 오뎅이 정말 이- 여기 어, 이미지만 그런 줄 알았는데 진짜 안에 오뎅이 들었나 봐요. 오뎅하고 넣어서 끓인 다음에 물기 빼갖고 양념이랑 섞어서 먹어라. 근데 찬물에 섞으라는 말이 없어. 비빔면은 뜨겁게 먹어요? 아, 이거 그냥 생략한 건가? 설명을 생략한 건가? 요 정도? <laughs> 조금 더 빼. 물아 끓여주고 있어요, 여러분. Seasoning powder. 이게 소스 같고. 제 생각에 이, 이 아무것도 안 적혀있는 이거 약간 이게 오뎅인 것 같고. 없네요. 나머지는 그냥 면이. 또 안 잘려. 안 돼. 빨리 넣어, 빨리 넣어. 아, 같이 넣었어야 되는데. 저 떠다니는 거 여기 어묵이에요. 찬물로 헹구라는 말이 없는 거 보니까 찬물로 헹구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시키는 대로 채반에다가 물기만 빼서 비벼 먹어볼게요. 뜨거운 비빔면 진짜 아닌 것 같아. 아, 차가운 물로 씻고 싶다. 이거 아닌 것 같은데.
탐탁치 않은 뜨뜻한 면이에요. 일단 뭐 하라는 대로. 아, 이게 우리가 한국에서 먹는 비빔면 양념은 그거잖아요. 액상이잖아요. 얘는 가루라서 그래서 이거 이렇게 뜨뜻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 액상으로 만들지. 어? 뭐지? 왜 양 냄새 같은 게 나지? <laughs> 느낌이 좋지 않은데? 일단 다 비볐어요. 비비긴 잘 비벼졌어. 뜨거워갖고. 그 숙주 얹고 가지랑 이렇게 해갖고서는 짠 하려고 그랬는데 약간 냄새에서 제가 <laughs> 깜짝 놀래갖고 일단은 맛을 보고 섞으려고요. 아, 뭐라 해야 돼? 아까 제가 양냄새 나는 것 같다고 그랬잖아요. 양냄새가 아니고, 아, 그 소세지. 천하장사 소세지. 거기서 나는 향이 납니다. 한국에는 이런 라면이 없지 않나? 무슨 맛이지 이거? 한국 라면이 아닌 것 같아. 매운데 천하장사 소세지 향이 나고, 그리고 약간 어묵 향도 나고, 음, 모르겠어. 무슨 맛인지 모르는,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음, 좀 맛이 좀 이상해. <laughs> 가지로 내 입을 구해야 돼. 이거는 제 생각에 어, 인도네시아 분들 입맛에 맞추는 라면인 것 같아요. 지난번에 먹었던 국물 라면은 어, 한국 라면 같았거든요. 진라면, 신라면 뭐 이런 스타일의 기본적인 라면 같은데 이거는 아니야. 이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라, 라면. 와우. 오.
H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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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yummy.
So yummy, really?
Mm.
Uh, what kind of taste is ramen? <laughs>
Like andaliman or apa?
안달리만. 오케이. 아, 이게 인도네시아 스타일. I think, yeah. 그렇습니다. 인도네시아 스타일.
Mm-hmm. Indonesia style.
Yeah, 인도네시아 스타일. 아, 근데 이 비빔면이요. 팔도 비빔면보다 더 매워요. 물 없으면 안 돼. <laughs> 저, 저, 아, 진짜 맵다. 먹을 땐 그냥 좀 맵다 했는데, 아, 먹고 나니까 계속 여기서 매운 게 남아있어. 비빔면처럼 비벼 먹는 건데. 이번에 머무는 숙소에서 이 주방을 이용할 수가 있어가지고 라면을 끓여보려고 해요. 얘는 비빔면 끓이듯이 면을 끓인 다음에 요 지금 이 소스랑 같이 비벼 먹는 거더라고요. 그리고 얘도 면을 삶아서 찬물에 헹구라는 말이 없어요. 왜, 다, 왜 다들 자꾸 비빔면을 찬물에 안 헹구는 거야? 하라는 대로 이 소스를 부어. 아, 잘 안 뜯겨. 칼로. 와, 됐어.
소스가 또 시뻘건데? 매운 냄새가 나. 여기다가 익은 면을 넣읍시다. 그리고 이거 마지막 이거 이거 뿌리래요. 참깨 같은데. 아까 깨가루처럼 보이는 거를 좀 뿌렸는데 깨가 잘 안 보여. 김가루라도 좀 더 있으면 먹음직스러워 보일 것 같은데. 이렇게 시뻘건 빨간 면입니다. 좀 비빔면스러워. 포크가 없어가지고 수저로 먹어야 돼. 아, 맵다. 아, 맵다. 확실히 맵다. <clears throat> 맵긴 맵거든요? 살짝 그 얼굴에 <laughs> 열이 올라오는 매움인데, 왜 우리 저기 팔도 비빔면 같은 거 먹으면 맵고 새콤하고 달콤하고 이런 게 같이 올라오는데, 얘는 맵고 아주 조금 달콤하고 새콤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이거는 여기다가 김가루 뿌리고 참기름 넣고 그리고 삶은 달걀 딱 올려서 먹으면 어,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한국 라면 시리즈 중에 제일 어 이거 한국 라면이네 싶었던 거는 국물 라면이었어요. 눈 감고 먹으면 인도네시아에서 사는 라면이라고는 생각할 수 없는 그 정도의 맛이었어. 차갑게 먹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이렇게 물에 찬물에 안 담궈서 미적지근하게 뜨끈뜨끈하게 먹으니까 좀 뭐가 이상해.